예수 앞에 나오면 모든 죄 사하고 주의 품에 안기어 편히 쉬리라. 우리 주만 믿으면 모두 구원 얻으며 영생 복락 면류관 확실히 받겠네. 예수 앞에 나와서 은총을 받으며 마음의 기쁨 넘치어 감사하리라. 우리 주만 믿으며 모두 구원 얻으며 영생 복락 면류관 확실히 받겠네. 예수 앞에 설 때에 흰 옷을 입으며 밝고 빛난 내 집에 길이 살리라. 우리 주만 믿으며 모두 구원 얻으며 영생 복락 면류관 확실히 받겠네. 아멘. 할렐루야. 아멘. 오늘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서 말씀을 전하기로 하겠습니다. 로마서 팔 장 삼십오 절로 삼십육 절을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환난이나 곤고나 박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랴. 기록된 바 우리가 종일 주를 위하여 죽임을 당하게 되며 어, 도살당할 양같이 여김을 받았느니라 함과 같으니라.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나니라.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clears throat> 우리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있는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끊을 수 없느니라. 아멘. <clears throat> 이제 머지않아 <clears throat> 내일부터 연휴가 되고 우리 민족의 교회의 고유의 명절인 추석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이 추석이 다가오면 가족을 만나고 친지를 만나게 되는데 여기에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예배하며 찬양하는 그런 심령이 되어야 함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유대에도 이스라엘에도 성경에도 명절이 나옵니다. 유월절, 또 오순절, 맥추절, 수장절, 초막절 이렇게 명절이 나오는데 이 명절은 다 의미가 있고 뜻이 있는 것을 우리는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아, 기독교는 <clears throat> 사랑의 종교라고 하는데 그 중요한 이유는 하나님이 사랑이시며 또한 그 하나님의 사랑이셔서 우리가 죽을 수밖에 없고 죽었던 죄인들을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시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우리를 구원케 해주신 그 십자가의 사랑이 확증하였기 때문에 이 성경은 또 하나님은 사랑이시다 하고 말씀을 전하는 것입니다.
아멘.
그리고 진리와 생명의 책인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하나님의 사랑이 이 땅에 어떻게 나타나는가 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으며 이 진리의 말씀, 사랑의 말씀이 기록한 책이 성경책인데 우리 성도들이 하나님의 섬길 때 하나님의 사랑이 무엇인지를 아는 것을 대단히 중요합니다. 만약 하나님의 사랑에 대하여 아무것도 모르고 신앙적인 습관이나 종교적 습관으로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두려운 대상이 아니라 하나님을 섬긴다는 이것은 바른 신앙을 할 수 있도록 말씀해 주고 있는데, 그렇다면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사랑이 무엇인지 대해서 오늘 말씀을 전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우리 주는 우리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가 죄인을 위해서 독생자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사랑을 확증하였다.
아멘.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십칠 절에 이렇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함이라.
아멘.
하나님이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함이 아니요 그로 말미암아 세상이 우리 인간을 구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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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는 이렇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예수를 믿음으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믿는 자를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성경을 축약한다면 구약은 히브리서가 되고 신약은 요한복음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고, 또 이 성경 육십육 권을 다 한 번에 축약한다면 오늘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말씀을 전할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하나님을 인간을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이러니 우리 하나님은 사랑이시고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는 사랑이시라. 하나님은 독생자를 보내시고 예수님을 십자가에 달리시기까지 우리가 의로워서 그리고 구원을 얻은 게 아니라 우리가 죄인이었고 연약하였고 죄인인 우리 대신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심으로 우리 죄를 사하시고 구원하는 놀라운 사랑을 베푸셨기 때문에 하나님은 사랑이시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는 사랑이시라 말씀을 전할 수 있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에 영접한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하나님의 자녀의 권세를 받은 자에게 사랑이 임하게 돼 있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자녀만이 구원에 이르게 되는데 이렇게 되시기를 주 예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리며 이러한 하나님의 사랑에 대하여 감사와 감격을 간직하며 살아가는 성도들이 되어야 할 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로마서 오 장 팔 절에 이렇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하나님의 사랑의 확증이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으심에 우리 죄를 위해서 돌아가셨다는 그 사랑의 확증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또 요한복음 오 장 이십사 절에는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아멘.
그러니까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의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듣고 또 나 보내심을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이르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회개하고 뉘우치고 성령 충만하여서 사망에서 생명으로 영원히 옮겨지며 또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지는 삶이 되기를 주 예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
로마서 팔 장 삼십이 절에 또 이렇게 말씀해 주고 있어요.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주의 모든 사랑을 위하여 어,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주시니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아니하겠느냐 말씀을 해주시니, 이런 의로의 말씀과 축복의 말씀으로 기도와 간구로 우리는 승리하는 믿음의 성도들이 되기를 주 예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 아멘.
두 번째로 죄인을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심이 사랑이십니다. 우리는 죄인인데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서 영접한 자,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었기 때문에 원래 우리 인간은 하나님의 피조물 중에서 하나님의 형상을 지음을 받았지만 피조물뿐 아니라 또한 인간이 죄를 짓고 하나님의 뜻과는 정반대로 살았고 또 죄악을 일삼았고 죄를 지어 또한 원죄를 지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간을 구원하시고 하나님 자녀로 삼아 주셨다. 하나님의 자녀의 신분을 주었다. 영접한 자, 그 이름을 믿는 자에게 하나님의 자녀를 권세를 주었으니 상속자의 그러한 상속자의 자녀의 권세를 허락해 주었다. 그러니 감사할 수밖에 없다.
아멘.
갈라디아서 사 장 육 절 이렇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너희가 아들이므로, 이제 영접한 자 그 이름을 믿는 자들을 말하고 있습니다. 너희가 아들이므로 하나님은 그 아들을 우리 마음 가운데 보내사 하나님의 영을, 성령을 우리 마음 가운데 보내사 아바 아버지라 부르게 하셨느니라. 그래서 하나님 아버지라고
아멘.
부르면서 기도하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너희가 아들이므로 하나님이 그 아들의 영 성령을 우리 마음 가운데 보내사 아바 아빠지라고 부르게 하셨느니라. 아멘. 이것이 사랑이다 그 말이에요. 또한 요한일서 사 장 십육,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사랑을 우리가 알고 믿었노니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아멘.
사랑 안에 거하는 자는 사랑 안에 하나님 안에 거하고 하나님도 그 안에 거하시느니라.
아멘.
아멘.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이심을 믿으시기를 주 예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리며, 요한복음 십사 장 삼 절 사 절에는 또 이렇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아멘.
가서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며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너도 있게 하리라. 하나님 즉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있는 그 거처를 예비하시고 다시 오신다, 부활하신다 하고 말씀해 주니 우리는 예수의 사랑, 하나님의 사랑 안에 거하는 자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또 세 번째로 우리 아들로 대우하시고 지켜주시는 사랑이시다. 하나님이 우리를 자녀 삼아 주셨지만 이 세상은 그냥 내버려 두신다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 되었다고 할지라도 하나님이 지켜주심과 보호하시지 않으면 인간은 길 잃은 양과 같이 험한 세상에서 방황하다가 죄를 짓고 마귀의 노예가 되고 마는 것인데, 그러므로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를 자녀 삼아주시며 대우하시며 강한 손으로 임마누엘 함께 하시며 지켜 보호해 주신다 하고 말씀해 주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네.
내가 그들에게 영생을 주노니, 요한복음 십 장 이십팔 절에 이렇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내가 그들에게 영생을 주노니 영원히 멸망하지 아니할 것이요 또 그들을 내 손에서 빼앗을 자가 없느니라 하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아멘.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에 로마서 팔 장 삼십오 절 또 삼십팔 절 삼십구 절 선포하겠습니다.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영접한 자 그 이름을 믿는 하나님의 자녀에게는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환난이나 곤고나 박해나 기근이나 적시나 어려움이야 칼이랴.
그러나 이 모든 일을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느니라.
아멘.
성령으로 거듭나고 말씀으로 거듭나고 하나님의 자녀된 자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다.
아멘.
이 믿음으로 승리하는 우리 실버처치 어르신들이 되시기를 바라며 예원교회 실버처치 어르신들이 되기를 주 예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리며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 기도로 마칩시다. 사랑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하나님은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시며 그로 인하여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였다고, 우리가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고 우리가 죄인이고 죽을 수밖에 없고 죽었던 인간을 예수 그리스도 영접한 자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 이러한 사랑의 확증을 허락해 주었사오니 감사합니다.
아멘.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주며 또한 아버지 하나님이여 영생에 거하는 영원히 멸망하지 아니할 것이며 또 그들로 내 손에서 빼앗을 자 없다 하였사오니 하나님 안에 거하며 하나님의 임마누엘 인도 동행 역사에서 두려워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도와주리라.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붙들리라. 이 신앙 이 믿음 가지고 승리하는 믿음의 성도들 되게 허락해 주옵소서.
아멘.
허락해 줄 줄 믿습니다.
아멘.
허락해 주매 감사합니다. 이로 인하여 하나님 영광 받으시옵소서.
아멘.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아멘.